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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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건강, 행복, 즐겁.
라떼 얘기해달라고요? 라떼는 말이야, 우유급식이 있었어. 근데 그거를 자꾸 집에 챙겨가다가 까먹고 안 꺼내놔서 가방에서 상한 적이 있었어. 엄마한테 혼났고, 꼭 학교에 그 비싼 <laughs> 그 빨아먹는 그 초코 스트로를 갖고 오는 친구들이 있었다? 그게 부러워서 홈플러스 가서 엄마한테 한번 사달라고 한 적이 있었어. 생각보다 맛이, 맛이 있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백 원짜리 가루, 초코 가루를 더 많이 샀던 것 같아. 근데 난 타먹지 않고 우유 조금, 가루 조금, 우유 조금, 가루 조금 이렇게 먹었어. 그리고 내가 초등학교 때 말이야, 우리 반에 특이한 문화가 있었는데 멸치였어. 짭짤한 멸치를 집에서 이렇게 볶아오는 거야. 조그만한 거. 이만한 통에다가. 그 다음에 우유 시-, 시간이 되면 꺼내서 그거랑 같이 먹었었어. 나 그랬었어. 그리고 막 애들이 막 몰려있어, 쉬는 시간에. 쟤네 왜 몰려있지? 보면은 누가 생라면 갖고 와서 생라면 막 부셔와서 막 먹고 있는데 서로 먹겠다고 막 이러고 있고. 근데 나 그때 매운 거 잘 못 먹어가지고 그때 막 생라면이 새빨개 그랬었어. 급식은 급식실 가서 먹었었어요. 다들 가정통신문 집에 잘 가져갔어요? 음, 저는 학기 초에는 아 정말 깔끔하게 써야겠다. 그 책상 서랍도 사물함도 진짜 깔끔하게 쓰다가 점점 서랍에 가정통신문 쌓이고 그랬답니다. 그리고 알림장도 열심히 썼었고, 나중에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쯤 되니까 휴대폰이 막 나오기 시작했었거든요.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했다. 휴대폰은 원래 있었고. 그러니까 알림장을 이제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더라고. 알림장을 똑같이 써주시는데 이렇게 필기해서 가져가는 친구들도 있고, 그거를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서 가져가는 친구들도 있고. 보통 종례 시간에 많이 하니까. 저는 아직도 지금까지 저 담임 선생님 해주셨던 선생님 성함 다 기억해요. 기억력 짱 좋아해요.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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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